안녕하십니까. 초연의 주식투자 주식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초인의 코스피가 붉은색이 나왔군요. 초인의 코스닥은 푸른빛입니다. 코스피는 상승하고 코스닥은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주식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투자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시고, 특히나 요즘 장은 정말 힘듭니다. 꼼꼼히 알아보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마감 시장입니다. 22년 2월 8일입니다. 다우 산업지수는 35,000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14,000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우 지수가 35,000이 깨지느냐, 나스닥이 14,000이 깨지느냐 중단 기로에 서가 있습니다. 코스피도 2746으로 오늘 1% 정도 올랐습니다. 눈치를 보고 있죠. 코스닥도 895로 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지금 거래대금은 11.6조, 그다음 9.4조로 아주 낮은 상태입니다. 상해종합지수는 조금 올랐습니다. 3450, 항생지수는 하락을 하여 24,338, 환율은 2원이 하락했습니다. 1198원, WTI는 91달러입니다. 1달러가 하락했습니다. 국내 금값은 70,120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은 코스피의 월봉 차트입니다. 10년간 차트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코스닥의 10년간 차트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높은 곳에서 지금 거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가 조금 내려오고 있죠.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 5인방입니다. 업종 5인방은 임의로 정했습니다. 업종 5인방을 잘 살펴보시면 주가의 추세와 흐름, 그리고 한국 증시의 향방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삼성전자는 계속 73,000원에서 75,000원 그 사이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큰 변화가 없습니다. 현대차도 18만원, 19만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15만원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16만 2천원으로 오늘 상승 좀 했습니다. 카카오는 계속 8만 5, 6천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NC소프트도 53만원에서 지금 54만원 조금 오르는 추세입니다. 지금 시장의 암시는 시장은 그렇게 지금 힘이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소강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나 이 업종 대비 주식의 이 흐름을 쭉 보시면 파란 것은 하락을 한 거고 빨간 것이 상승을 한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크게 상승이었고 전부 다 최저점으로 최근 3개월의 최저점 부근에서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오늘의 상한가는 코스피의 삼부토건입니다. 오래간만에 상한가를 쳤죠. 그 다음에 코스닥의 코드네이트입니다. 코드네이트는 계속 상한가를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자료들은 2월 7일, 2월 4일, 2월 3일 전부 다 상한가 친 종목들입니다. 상한가를 체크해 보는 것은 그 주식이 왜 상한가에 갔는지 알아보는 것도 투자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내 주식이 상한가 갔을 때 적절한 대응도 할 수 있도록 상한가 종목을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큰 하락, 대하락의 경우도 주식시장을 찾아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의 큰 하락은 5종목만 뽑았습니다. 세아제강 우선주, 넥스트 사이언스, 일동제약, 한미글로벌, SD바이오 계속 잘 오르다가 좀 많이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에는 후엔텍, 바이오레이더스, 이스트소프트, 나래나노텍, HFR이 있습니다. 나래나노텍 오늘 첫 상장을 했는데 17,300까지 갔다가 하락을 했죠. 거래량 급증 종목입니다. 거래량이 급증한다고 하는 것은 그 종목의 이슈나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10배, 20배, 심지어는 그 이상으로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잘 참고하시고 투자할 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5종목씩만 뽑아왔습니다. 그 뒤에도 많은데 한 번씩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는 KH필룩스, LS네트워크, K탑리츠, 삼부토건, 상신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코스닥은 수프리마, JNK, CNHS넷, 그 다음에 센코가 있습니다. 어제는 이 종목들이었죠. 그 다음 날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 이 종목들이었습니다. 한번 쭉 관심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핫 키워드입니다. 핫 키워드는 NF를 정했습니다. NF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다 하고 희소성을 갖는 디지털 자산을 대표하는 토큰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인터넷 포털이나 유튜브에서 좀 더 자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슈가 되는 키워드는 그 시대의 흐름이고 트렌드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참고를 하시고 NFT에 대해 관련된 기업이나 주식 그리고 ETF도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공모주입니다. 공모주는 인카금융과 바이오 DNC가 있습니다. 인카금융은 오늘까지 마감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DNC는 내일까지 마감입니다. 기간 예측이 좀 저조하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IBKS 17 스펙과 한투 스펙도 있습니다. 그 종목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모주 상장이 오늘 이렇습니다. 나래 나오탄이었는데 공모주 17,500원이었습니다. 공모가를 올라가지 못했죠. 17,300까지 올라갔다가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13,000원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간 예측이 이 정도였는데 좀 아쉬운 기분이 듭니다. 증자입니다. 증자를 하는 것은 자본금을 늘려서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개선하는 게 뭐 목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무상 증자에 참여할 때는 권리가 떨어지는 권리락 일자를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 먼저 유상증자는 코스피의 대한전선, 일진 디스플레이, 두산중공업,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 코스닥의 경남제약, 한국BNC, 대유, HL바이오, 자연과학, 오리엔탈 전공, 이오플로와 엔지캠바이오, 맥스트가 있습니다. 무상증자는 코스닥의 이온플로와 엠로맥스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액면 분할은 액면가를 낮추고 주식수를 늘리는 것으로, 주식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보통 주가에 긍정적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주식은 알 수 없으니 투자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액면 분할은 코스피의 대창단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한마디입니다. 투자 한마디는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드리는 팁입니다. 네 번째, 주식 투자는 심리전이다. 때로는 담담하게, 때로는 얄팍하게 시장의 추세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장기도 좋지만 어느 순간에는 주식은 대응의 능력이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방치한다고 시간 가면 오르겠지, 이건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주식 투자는 공포와 두려움을 없애야 한다. 공포에서 사고 두려움에서 주식을 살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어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 용기를 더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죠. 여섯 번째, 주식 투자는 매일매일 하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단타를 하는 것을 나쁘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실력이 없으면 단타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단타하는 것도 어떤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ATTS 스마트폰 보고 하는 단타는 백진백피입니다. 그렇게 하시지 말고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워서 원칙을 세워서 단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게임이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재미있게 그리고 안전한 주식 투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욕심 내지 말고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태양은 내일도 뜹니다. 우리는 오늘 내일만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영원히 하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초인의 안심투자, 편안 투자, 화이팅! 감사합니다.